무리 어미들에게 알려라. 전 군단 코랄로 이동한다. 마침내 맹스크의 죄값을 물을 시간이다. 시간이 됐어. 난 코랄로 간다.
그걸 우리에게 알리는 이유는?
쑥대밭이 될 거야. 끔찍한 수백만 명이 죽을 수도 있어. 발레리안, 국민들에겐 지도자가 필요해.
당신 말이 맞소, 케리건. 그 지도자가 되기 위해 부탁할 게 하나 있어. 군단을 도시 외곽에 결집하시오. 그동안 난 사람들을 대피시키겠소.
이번 전투는 그 무엇보다 어려운 싸움이 될 텐데 그걸 더 어렵게 만들라고?
그렇소.
내가 잘못 바꾼 발레리안, 당신은 아버지와는 달라. 기회를 줄 테니 최대한 활용해.
능력 선택을 취소하셨습니다, 여왕님. 취소된 능력은 여왕님의 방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왕님, 군단이 코랄 상공에 집결했습니다. 무리 어미들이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궤도상에 대기하라고 전해. 행성 방어 무기의 사거리 밖에서.
자치령 함대들이 이곳으로 모이고 있습니다. 테란 부대들이 코프롤로 전역에서 도착하고 있습니다.
무리어미 킬리사, 잘 들어라. 거대 괴수로 행성을 포위하고 접근하는 것들을 모조리 없애라. 그 무엇도 우릴 막을 수 없어. 코랄은 내 것이다.
이렇게 많은 테란은 본 적이 없습니다. 놈들은 모든 걸 총동원해 이 세계를 지키려 합니다.
수백만 저그들이 행성에 도착하기도 전에 놈들의 궤도 방어 무기에 사라지겠지.
테란의 승산은 없습니다. 우린 무수히 많습니다. 우린 군단입니다.
이 세계에 정수가 있으면 변할 수 있다.
아우구스트그라드 황궁에서 송신하는 광역 주파수가 감지됩니다.
그래, 나도 느껴져. 아주 잘 들려.
자치령 병사들이여, 나는 귀관의 황제 악튜러스 맹스크다. 코랄이 저그 군단의 공격을 받고 있다. 우리의 특수무기 연구소는 파괴됐고 방어 체계는 무력화됐다. 내 목소리를 들은 함대는 즉각 코랄로 복귀하라. 인류의 근간이 공격받고 있다. 복귀해서 제군들의 고향을 지켜라.
이제 넌 독안에 든 쥐야. 안 그래, 맹스크? 이 날을 위해 군단을 변화시켰어. 이 일이 끝나면 저그는 어떻게 되는 거지?
복수의 순간이 점점 다가오는군. 당신이 기대하던 그런 복수가 될까?
코랄의 궤도 방어망을 무력화할 무기가 필요하다. 최대한 빨리.
바이로파지 유전자 변형 가능. 부패물을 농축시켜 발사할 수 있음.
제때 준비할 수 있겠어?
군단의 생존은 반복되는 진화에 달려있음. 그 과정을 믿고 유전자를 믿으면 군단은 실패하지 않음.
여왕님에게서 힘이 뿜어져 나옵니다. 궁극의 능력들이 깨어났습니다. 군단은 현재 코랄의 궤도방어 병력과 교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행성 표면으로 침공할 준비가 끝났습니다. 여왕님, 지금 거대 괴수들이 대기 중입니다.
군단을 풀어라.
처음엔 낙하 주머니를 수도 없이 많이 잃을 것입니다.
우린 수백만 개를 보낼 거야. 극소수만 진입해도 지상에 있는 궤도 방어 무기를 충분히 파괴하고도 남아.
부패 주둥이 하나가 궤도 방어망을 뚫고 들어왔습니다.
적이다! 쏴버려!
자치령 지상 병력이 이 지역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지원군이 없으면 부패 주둥이를 살릴 수 없습니다.
이 문제는 내가 직접 해결하겠다. 낙하 주머니를 전부 다 보내. 목표지는 이 부근으로 설정하고. 자치령 방어망을 통과하는 녀석 있으면 알려줘. 부패 주둥이는 내가 지킬 테니. 여왕이 득 복수는 나의 것. 시간이 되었다. 이번엔
첫 번째 부패 주둥이와 그 호위 병력이 코랄의 대기권에 진입합니다.
어디에 떨어질지 알려줘.
이곳에 도착할 것입니다, 여왕님.
이번엔 뭐지? 쓴맛을 여왕 복수는 나의 것이다. 뭐지? 마 여왕 쓴 말해. 시간이 되었다. 이번엔 뭐지? 신호 수신 중.
내 세계에 발을 들여놓다니 엄청난 실수를 저지른 거다, 케리건. 어느 지옥에서 굴러 쳐나왔는진 몰라도 그곳으로 돌려보내주마.
이번 복수 여왕 뭐지? 맹스크 시간이 되었다. 여왕이 듣고 말해. 복수는 뭐지? 이번엔 뭐? 시간이 되었다. 여왕이 듣고 있는 시간 말해. 쓴맛을 보여주마. 복수는 나의 것.
부패 주둥이가 곧 착륙합니다. 잠시 동안은 적 공격에 무방비로 노출될 것입니다.
복수는 나의.
궤도에 진입하는 아군 부패 주둥이 대다수가 자치령의 드라켄 방어망에 격추되고 있습니다.
즉, 일단 방어망을 통과한 것들은 반드시 지켜내야 한다.
이 관문은 테란 수도로 이어집니다. 파괴하면 제 무리가 아우구스트그라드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좋은 생각이야. 시간이 허락하면 관문을 파괴하고 길을 터주겠다. 여왕의 복 말해. 일 여왕
광물이 모자랍니다.
대담
여왕께서 관문을 파괴하셨다. 도시로 진격해라.
말 시간이 되었다. 마음을 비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복
광물이 모자랍니다.
다음 부패 주둥이가 코랄의 방어망을 통과했습니다.
광물
말해. 이번엔 뭐지? 쓴맛. 말해. 뭐지? 복수는 나의 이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여왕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되었다. 뭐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왕
관문이 또 하나 무너졌다. 이 하찮은 도시를 쓸어버려라.
다. 군 이번엔 복수는 나의 것.
광물이 모자.
복수는 말해. 여왕이 뭐지? 이번엔
새로운 부패 주둥이가 코랄의 표면에 도착하려고 합니다.
우리에게 말 여 이번엔 뭐지? 우리에게 말해. 복수는 지금 뭐지?
부패 주둥이가 이곳에 착륙합니다, 여왕님.
코랄의 후예여, 칼날 여왕을 제거해라.
대군주를 더 광물이 모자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음도 날 막진 못해.
변이 완료.
이번엔 뭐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 정복은 계속.
제군주를 더 광물이 모자랍니다.
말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우리는 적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복수.
마지막 관문이 무너졌다. 어서 움직여라.
자가라. 무리를 데리고 도시로 들어가라. 난 부패 주둥이를 확보하겠다.
알겠습니다, 여왕님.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말해.
다음 부패 주둥이가 떨어집니다. 방어 준비를 하십시오.
수행할 수
정복은 계속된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말해. 쓴맛을 보여주마. 이번엔 뭐지? 복수는 나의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 이번엔 뭐지? 우리는 적응. 승. 여왕의 득모. 복수는 나의 것이다.
부패 주둥이가 곧 이곳에 도착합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너의 공포가 느껴. 말해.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
이번엔 뭐지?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변이 완료. 광맥이 고갈되어 변이 완료.
뭐지?
밤의 늑대여, 임무를 주겠다. 적의 위협을 제거해라.
쓴맛을 보여주마. 말해.
마지막 부패 주둥이가 도착하고 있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시간이 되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복수는 나의 것이다. 정복은 계속된다.
뭐지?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말해.
광력이 고갈되었습니다.
시간이 되었. 이 여왕이 듣고 있노라. 마음을 비워.
자치령 병력이 후퇴합니다.
이샤, 무리 어미들에게 전해라. 전 병력 출동이다. 자가라, 무리를 데리고 도시 안으로 진격해라. 가서 황궁을 포위해라.
알겠습니다, 여왕님.
황제를 권좌에서 몰아낼 시간이야.
이제 복수의 끝이 보입니다. 방해물은 없습니다.
맹스크를 쉽게 보지 마라. 그는 우리가 만난 상대 중 가장 교활한 놈이야. 내가 쓰러지거든 군단을 데리고 코랄을 떠나라.
도망이라니요. 저그답지 않습니다.
내가 원해서야. 내 명령에 복종해. 군단을 데리고 우리의 진정한 적에게 가라. 아몬을 찾아 그가 다시 군단을 노예로 부리기 전에 그를 파괴해라.
알겠습니다.